호우 호호 호호 반갑습니다 님들, 똥개입니다. 새로운 이벤트, 새로운 월요일, 새로운 일주일의 시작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아따야, 오늘따라 방덱이 좀 푸근한데 그냥 어, 룬작 보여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이제 그 아레나랑 점령전이랑 그 또 던전이랑 또 분리가 돼가지고 이게 또 어? 아유 룬작을 아유 또 좀 만져줘야 되는데 주말에 또 어? 실내나 이런 거 한다고 바빠갖고 어? 못 만져줬더만 하여간 이거는 조금씩 천천히 조금씩 어, 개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쉽게. 다음 컷 so easy. 아, 좀 궁금한 게 있는데 물사령 방덱이 생각보다 난 좀 쉬운 것 같은데 아직도 유행을 좀 많이 하는 느낌인 느낌? 솔직히 그 풍자니스 아니면 좀에 다 좀 쉬워 보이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약간 <laughs> 풍자니스가 좀 문제긴 해, 확실히. 자, 일단은 이거 어, 아니 나보다 공속이 느린 그 약간 폭주형 방덱에는 그냥 이걸로 들어가면 그냥 공승이다, 공승. 그냥 바로 이제 빡. 솔직히 이걸로 이걸로 진 적은 거의 없거든. 이, 이걸로 진 이걸로 진 판은 거의 그 뭐라 해야 되지? 천재지변? 어? 그냥 진짜 말도 안 되는 개억가 있지 않는 이상 이 파, 이, 이, 이 덱으로 가가지고 진 적이 진짜 없어요. 진짜 이거는 진짜 어 이거는 진짜 최강의 곤, 응? 눕덱 한정 최강의 공덱 그냥 어? 못 막아 못 막아 이거 응? 막을 수가 없지. 그냥 딱 들어가면 그냥 어? 어이씨 운 안 좋으면 그냥 어? 그 이거 보세요. 그냥 어? 빙결 그냥 세 번씩 걸리고 그냥 빡 또 땡겨 와가지고 지금 자 빙결 한번 네 개 걸어볼까? 네 개 걸어. <laughs> 어? 자, 아이 보사엠 네 개 걸렸는데 어떻게 일어날 건데 지금 저기서 폭주? 아유, 어, 안 터져 이거. 어? 봉인도 있어, 봉인도. 어? 그 그리고 그 풍사막 때도 그 리턴 그거 그 됐을 때 폭주 안 터졌던 걸로 압니다. 아무튼 너무 so easy 다음 컷. 아, 며칠 전에 실패한 이거 해볼까? 룬도 안 바꿨어. 어, 룬도 껴놓고 잊어버렸어 나 지금. 어? 이거 지금 이번에 그 점령전 그거 방덱을 좀 빼주고 지금 남은 어, 좋은 룬들 다 넣어준 겁니다 지금. 자, 한번 가봅시다. 아이 또 이런 눕덱만을 기다려왔다우. 응? 아이 당신 같은 눕덱을 기다려왔다우. 자, 해제를 뺑. 아, 훌륭해. 아주 잘 됐어 지금. 이거를 지금 망각을 옆에다 딱, 딱, 오, 싸다 브로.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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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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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너무 좋아, 지금. 너무 좋아, 지금. 정신 못 차려, 그냥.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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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지금 여기 이 옆에를 쫙, 쫙, 오, 이 옆에 이걸 또, 쫙, 쫙, 오, 오, 바로 그냥 턱먹고 있어. 쭉, <laughs> 미쳤다 진짜. 그냥 <laughs> 미쳤다 그냥 진짜로. 어? 자, 턴을 계속 먹어주면서 여기도 어? 망각을 핑퐁하면서 지피를 핑퐁하면서 지피를 핑퐁하면서 망각을 핑퐁하면서 그냥 정신을 못 차리면서 그냥 이거지. 아 진짜. 어, 응? 이거다 이거 진짜. 어, 미쳤다 그냥. 겉. 아, 그 형님들 저번 주랑 공덱이 살짝 좀 비슷하게 흘러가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는데 이게 지금 아, 주말 동안 제가 공덱 구상을 조금 못했습니다. 네, 이것, 이것도 이제 좀, 어? 룬을 좀 줘놔야 이제 좀, 어? 공덱을 살짝 이제, 어? 변주를 주고 뭐 하고 하는데, 아, 이게 또, 아, 주말 동안에 좀 그 공덱 구상을 좀 원했어, 원했어, 이거 지금. 아, 이거 죽으면 조금 곤란한데? 어, 어, 그래, 그래요. 일단 뭐 죽었다고 쳐, 그래. 어, 죽었다고 쳐, 일단 그래. 뭐 일단 이걸로 일단 폭탄, 폭탄 일단 빵빵. 아유, 폭탄, 어, 그래, 기절해요. 끌었어. 오케이. 훌륭해, 훌륭해, 훌륭해. 훌륭해, 훌륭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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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폭탄 한 방 더! 바로 그냥 죽어버리고 그냥 너무 so easy하고 그냥 뱀! 폭탄이 뱀뱀뱀! 폭탄이 뱀뱀뱀! 아, 그냥 뒤져야겠지. 그냥 굿. So easy. 불조커가 짱이다. 어, 어, 지금 솔직히 말해서 이 공덱이 될 것, 될, 안 될 수도 있어. 근데 지금 얘가 일단, 어, 아, 근데 또 얘가 랜덤으로, 아, 이 될 것 같은데 지금? 일단 얘가 지금 그 딸피 되면은 그 풍자니스가 그냥 쟤만 그냥 패거든요. 그 딸피에 지금 뭐 그냥 쭉도 않는 거 그냥 계속 그냥 패주는데 지금, 아니, 대, 어, 그 역시나 다를까 옆, 옆에 거, 옆에 거를 조지는구나. 어, 그래. 역시나 다를까 옆에 거를 조지는구나. 네, 그, 오, 오, <laughs> 씨. 어, 일단 사망, 일단 사망. 일단 인사 한번 쑥. 아, 이건, 이걸로 안 되나? 지금? 자, 일단은, 일단 봅시다, 일단. 자, 일단은 지금, 어, 지금, 응? 어, 어, 죽, 죽나, 죽, 죽나, 이거? 오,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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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아이씨. 아, 진지하게, 음, 아, 진지하게 안 될 것 같긴 했어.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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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안 될 것 같긴 했어. 오케이, 오케이. 자, 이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뭐 될 겁니다. 예, 이거는 이제 맨날 내가 이 방덱 잡으려고 만들어 놓은, 어? 공덱이기 때문에 충분히 돼. 일단 해제를 해주고 기절을 일단 매겨줍니다. 자, 일단은 기절. 오케이. 두 번째 기절. 오케이. 그 다음 이제 바로 그냥 쭉 밀어. 아우, 안 밀려. 아이, 쿨. 그래, 네가 그거 어? 안 당해도 괜찮아. 어, 너 그냥 죽어만 다오. 그냥 폭탄 맞고 죽어만 다오. 그냥 어? 건강하게 건강하게 자라만 다오가 아니고 그냥 어? 폭탄 맞고 죽어만 다오. 자, 바로 그냥 so easy하게 너무 so easy한 방덱이 돼버렸죠. 자, 아, 풍라클 이거는 조금 강추. 어, 생각보다 괜찮음 진짜. 이거 이 공덱이 진짜 생각보다 괜찮음. 지금 방덱 룬을 좀 빼온다고 조금 빨리 해놓고 다시 돌려놔야 될 것. 아씨, 아, 그 와중에 왜 공, 공격 성공돼 있지 이거? 왜 이렇게, 어, 설마 그 내가 그 잠시 그 빼놓은 사이에 그, 그 잠시 빛는 공속 빼놓은 사이에 설마 들어와서 그냥 개날먹 해버린 거 아니지 지금? 어? 아, 이, 아, 왜 이렇게 지금 시기가 왜 이렇게 공고렵냐? 어, 이게 지금, 어? 아, 다른 데 다 방, 다른 데 다 안 뚫려있는데 내 것만 지금 뚫려있는 게 이게 지금, 아씨, 하필 공, 아, 속, 하필 룬 뺐을 때 들어온 것 같은 느낌이 왜 드냐 이거. 자, 암매전 방덱 상대로는 이게 조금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이거를 일단 그 제가 볼 때는 불팔라부터 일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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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암매전부터 일단 죽여놓 아, 아니 아니 아니야. 암매전 안 죽을 것 같은데 지금? 지금 일단 암매전에 쟤네들이 공속을 몰빵해. 아우 씨, 왜 이렇게 안 죽을 것 같냐 지금? 아, 분위기가 와, 이, 와 이리 안 죽을 것 같냐 이거 지금. 그 막 그, 아, 일단 안 죽여봐 이거. 한번 찔러. 아, 괜찮아. 일단 죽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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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고. 오케이 살았고. 안돼. 두 대. 삼. 오케이 너구리. 오케이 이 잡았어 잡았어. 쭉쭉쭉 그, 그 평타로 죽여버려. 카카. 어이, 뭔 반격이. 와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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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우, 그만해라 그만해라 그만해라. 안된다 안된다 안된다. 아, 일단 삼스를 써. 일단 삼스를 써. 일단 삼스를 쓰고 일단 삼 일단 삼스를 쓰고 살살 때렸고. 오케이 좋았어. 일단 죽이고 그다음 이 새끼를 협곡으로 발발발발발발발발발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살짝 위험했다. 오케이, 하지만 이겼죠? So easy 하죠 컷. 오, 이거는 좀 날먹을 갈 수밖에 없는데 지금? 오케이, 빛데몬 한번 써보겠습니다 오랜만에. 자, 빛데몬 좋고 이제 풍, 아니 풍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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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드나도 딜작 좋고 풍조커도 제 거 제일 좋은 투력 있는 걸로 좋았습니다. 자, 가봅시다. 일단 근데 살짝 애매해. 살짝 애매해. 근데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오, 지금 일단 이 새끼야 영 스택. 좋아요 좋아요. 지금 그러면 여기서 이슬 빵. 아, 이거 이겼다 이겼다. 이거 지금 솔직히 말해서 그 내재가 스택 좀 쌓여있는 채로 맞자마자 회복해가지고 옌병 할 줄 알았는데 그런 거 없지. 바로 그냥 <laughs> 서웨이지하게 그냥 너무 날먹기. 아이씨, 근데 빛데몬 어? 이렇게 날먹해도 되나 싶네 이거. 어? 아니 이거 뭐, 뭐 아니 그냥 죽음을 받아들여 이 녀석아. 그냥 바로 컷! So easy. 너무 쉬워. 아니 근데 그거 신흑뱀 방덱을 세워놓으면 좋은 점이 뭐냐면 이게 지금 그냥 공덱으로 써도 괜찮더라고요. 내가 신흑뱀 방덱 상태로 신흑뱀으로 들어갔는데 여기도 됨, 되나 싶으면 이제 그냥 이 공덱은 이제 그냥 어? 그 이제 정규 공덱으로 쓰는 거지. 그냥 바로 그냥 해제를 땡기고 이수로 삼수로 쫙 게이지를 쫙 밀면서 방각을 넣어주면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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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는 괜찮아. 지금 지금 누구를 죽여줄까? 누굴 죽여줄까? 이 새끼를 일단 부활부터 시킨 이 새끼를 딱 건네주고 이 새끼 따다다다다 그 다음 이 새끼를 블랭크 바닥 두대 세대 네 빠. 아 이게 공덱으로 확실히 괜찮네 이거 지금. 어? 방덱을 하나 세워두면은 공덱으로 써도 이렇게 훌륭하다. So easy 컷. 자, 이 방덱은 솔직히 조금 유행탄 방덱인 것 같긴 한데 내가 볼 때 저 방덱은 이런 탱작 몹들을 한 방에 죽일 수가 없다는 거예요 지금. 어? 그 내가 볼 때 저 아니, 폭주 진짜로 그냥 극한의 극한까지 그냥 내가 바로 입에서 코노야로를 외칠 정도로 터지지 않는 이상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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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외치, 외칠 뻔, <laughs> 외칠 뻔, 외칠 뻔, 외칠 뻔, 외칠 뻔, 어? 아유, 뭐, 질 수도 있죠. 왜 그래요? 음? <laughs> 어? 너무 부담 갖지 말고, 어, 음? 열심히 칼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하고, 오, 풀피 돼버리기. 아, 왜 이렇게 또 불안한 느낌이 살짝 좀 없지 않아 있지? 지금? 아, 살짝 좀, 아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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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거 반각을 지어놓으면 안전하겠죠? 반각을 싹 지어놓고, 아니, 지금 턴 순서가 지금 꼬였어, 이거. 응? 그, 그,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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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입에서 코노야로라는 단어가 나오지 않게 해다오. 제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돼, 안 돼. 살살 패, 살살 패, 살살 패, 살살 패, 살살 패, 살살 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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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요. 지금 좋습니다. 지금 이, 어, 어, 오, yes! 바로 그냥 대갈통 빵! 오케이. 또 이제 하죠. 이제 않게 좀 하자. 좀 쉽게 가자. 와 이리 씨, 응? 와 이리 발작해 이 새끼 이거 지금. 와 이라노 니? 응? 새끼 이거 막 그냥 응? 오, 오, 적당히 해라. 많이 묻다 씨. 오. 아니 근데 진짜 많이 묻다고. 응? 이 새끼부터 좀 죽여야겠는데? 죽, 죽건디. 오, 갔, 갔, 갔다. 그, 그, 그 친구는 갔다 일단. 자, 일단 오케이, 오케이. 어우, 안돼. 살살 패. 그 이수로 빵빵빵 기절. 아유, 그, 아유, 제발 안돼. 이거 지, 지기 싫어 이거. 아유, 도발 걸어버려. 죽여. 이씨. 될 거라고 생각했나 니가 지금? 바로 그냥 내가 박치. 오케이. 음, 솔직히 좀 위험할 뻔. 진짜 입에서 그 단어가 나올 뻔. 어? 야, 이 새끼야. 그냥 바로 그냥 대갈통에 빵! 그냥 컷.
자, 행들 오늘의 전적 구 승 일 패. 오늘의 전적 구 승 일 패. 뭐에 졌냐 그러면 음, 그, 죄송합니다. 이게 또 그 참신한 공덱을 제가 또 그래도 아니 좀, 어? 좀 해볼라다가 오늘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급조 공덱 그냥 거의 뭐, 어? 아유, 응? 거의 그냥 어? 그 찰흙 어? 그냥 고무찰흙 그 고무찰흙 탱크 마냥 뭐 그런 어? 급조 공덱을 써가지고 어, 꼬라박긴 했는데 하여간 뭐 이거는 그 아니 그 물로버를 써서 얘 어그로를 끈다는 뭐 어떤 머릿속에서 그 그건 있었는데 지금 아 이게 옆에 몹들이 조금 시원 영 시원찮긴 했다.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형들. 몸바.